네, 요렇게 제가 아침에 새벽에 운동하기 전에 섭취하는 것들 목록입니다. 보시면 베타알라닌 같은 경우에는 이 스푼, 작은 스푼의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정도 높이만 채우면 충분히 효과 볼 수 있고요. 시트룰린은 이 스푼으로 그냥 듬뿍 한번 타가지고 마십니다. 그렇게 털어놓고, 카페인은 저는 커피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로 섭취를 하고 싶어서 커피로 마시고 있어요. 이게 과테말, 과테말라 안티구아 원두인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에스프레소 여섯 샷째입니다. 지금 이거까지 마시고 운동을 하면 정말 기분 좋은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베타알라닌, 시트룰린, 카페인 이렇게 따로 먹는 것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따로 먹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모두 제가 만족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커피는 카페알트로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